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요일 시장 마감을 했죠. 자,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상승 마감을 했는데, 자, 생각 외로 좀 많이 잘 나와서 많이 흐름이 좋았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1.8%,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1.09%가량 상승 마감을 하는 좋은 흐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투자자 매매 동향 같은 경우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좀 개인의 매도세가 좀 보여지고 있는데, 특히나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의 강한 매도세가 좀 눈여겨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외인 같은 경우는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좀 상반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시장에서 외인들의 좀 강한 매도세가 좀 눈여겨 보여지고, 하지만 이 코스닥에 다시 한번 이제 외인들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좀 매수 포지션을 보여줬는데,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기관의 강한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제 고객 예탁금과 그리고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는 점 좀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사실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예상 외로 너무나도 잘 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 자, 지금 중동 지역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시장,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글로벌 시장, 증시 시장 자체가 좀 많이 불안정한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좀 생각보다 잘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하지만 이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경우는 결국은 시간이 해결을 해줄 것으로 지금 해결을 해줄 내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를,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국내 정책 모멘텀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저번 주 금요일 날 미 증시 같은 경우는 3대 지수 모두 다 하락 마감을 했죠. 다우존스부터 이제 S&P 500 그리고 나스닥 각각 1.79%, 1.13%, 1.3%가량 하락 마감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시면은 2.62%가량 하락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미 증시 또한 이제 중동 지역 지정학적 리스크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그러면서 이제 이 중동 지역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국제 유가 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물가 상승 우려가 좀 시장에서도 좀 나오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이제 아시아권 이제 증시 시장 흐름 자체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또한 그리고 미국 선물 시장 또한 좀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한국항공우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오늘 자 52주 신고가 104,200원 터치를 한 이후에 자 차익 실현 매물들이 대량으로 나오면서 좀 많이 수그러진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면서 자 종가로는 자 0.72%가량 상승 마감을 하면서 자 98,400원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자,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저번 주 금요일날부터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날 무슨 일이 있었죠? 자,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본격화가 됐죠. 그러면서 이제 K방산 전체적으로 좀 주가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K방산 같은 경우는 제2의 호황기가 왔다라고 보기도 좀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1차 호황기라고 하죠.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는 장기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K방산에 좀 좋은 영업 환경을 만들어 줬는데, 자, 이번 전쟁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한 달 이내에 끝날 것으로 지금 전문가들이 다 예측을 하고 있고, 빠르면은 이번 주 안에도 해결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같은 경우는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미국이 이스라엘을 이제 물자를 지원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오늘 이런 뉴스도 나왔죠. 이란이 미국 영사관을 이스라엘 내 이제 미국 영사관을 공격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좀 이 내용들이 이 전쟁이 좀 장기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제유가 전체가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올해 초죠. 올해 초에 좀 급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조정 이후 이제 차근차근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자, 그러다가 또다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제일 좀 이상적인, 제가 제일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차트가 좀 그려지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후 이제 내일이죠. 자, 내일 또 한번 이제 조정이 나올 확률이 좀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차익 실현 매물들이 대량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주가 조정 한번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자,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항공기 즉 전투기 관련돼 가지고 좀 모멘텀 좀 이제 전문 기업인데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전투기뿐만 아니라 우주 산업까지 같이 진출을 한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중 모멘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제가 오늘 문의 문자를 받고 나서 그 관련돼 가지고 이제 내용 정리해드리고 문자 대응해드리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외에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정보방에 또 따로 이제 코멘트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겁니다. 차익 실현 매물도 좀 더 나오면서 좀 더 소폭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자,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외인의 대량 이탈이 좀 있단 말이에요.
외인들 중심으로 해서 좀 이탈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이 개인 같은 경우 오늘 개인과 그리고 기관의 좀 대량 좀 매수세가 좀 눈여겨 보여지는데, 개인 같은 경우는 진짜 거의 단타 느낌으로 좀 들어온 느낌도 있다라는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 자, 그러면서 지금 기관에 이제 강한 매수세 며칠 동안 들어왔다라는 부분 좀 유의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 자, 이 한국항공 우주 같은 경우는 지금 모멘텀이 되게 많았었죠. 이번 모멘텀뿐만 아니라 지금 이라크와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의 수리용 헬기 관련된 수출 관련된 모멘텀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집트, 말레이시아, 그리고 슬로바키아 등의 이제 FA50 관련된 수주 모멘텀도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인도네시아랑도 좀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한국항공 우주 관련돼 가지고 좀 디테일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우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국항공 우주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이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필요하시면요, 자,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신 시간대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한국항공 우주 같은 경우 지금 최근에 좀 거래량이 뜸했던 건 맞습니다. 그렇다 해서 그렇게 막 유의미한 거래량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오늘 이제 어제 오늘 저번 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 대량의 거래량 터지는 모습을 봤을 때 이 종목 계속 이렇게 좀 좋은 흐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다만 좀 걸리는 것은 무엇이다? 외인들이 슬슬 이탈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하지만 기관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도 봤을 때 충분히 주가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매우 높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 빠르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스라엘 이란 중동 화약고에 K방산 기회 커질까, 이런 뉴스가 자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 장 마감한 이후에 나왔는데, 자 보시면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 전쟁의 장기화 조짐이 보이는 가운데 K방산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왜 이런 뉴스가 나왔냐면요. 자, 지금 K방산 같은 경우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시점으로 해가지고 제1의 호황기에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게 좀 장기화가 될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미국 입장도 그렇고 미국이 지금 스탠스 취한 것도 그렇고 보면은 지금 좀 장기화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K방산에 좀 기회가 커지고 있다 라는 뉴스 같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뉴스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팔고 나면 이제 시작. 육해공 MRO 시장 노리는 한국 방산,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그러면서 유지보수 20에서 40년간 장기 수익 창출, lock-in 효과와 그리고 차세대 경쟁의 우위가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K방산 관련된 종목들 뭐 한국항공우주도 그렇고요, 현대로템도 그렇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그렇고 LIG 넥스원도 그렇고요. 지금 국내 방산업계가 지금 무기체제 유지보수 정비, 즉 MRO죠. 이 MRO 시장을 확장을 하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MRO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전쟁에서 무기 가동률을 높이고 한번 하면은 장기간 안정적인 수익 확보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무기체계 운용 기간을 통상 20에서 40년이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폴란드 정부와 FA50 MRO 계약을 또 추진을 하고 있다 라는 부분 이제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KIA는 이제 총 48대 FA50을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요. 그리고 그해 2023년 7월부터 그해 12월까지 12대를 납품을 했다. 나머지 36대는 2028년까지 순차적으로 납품할 예정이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항공우주뿐만 아니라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K2 전차를 생산하는 이 현대로템 그리고 LIG 넥스원 같은 경우 지금 계속해서 방산 하는 게 뿐만 아니라 이제 MRO 사업까지 좀 사업 분야를 좀 넓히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KIA 즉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인도네시아와 이제 좀 모멘텀이 있는데요. 지금 KF-21 협력 IFX로 이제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 인니와 동행 의지를 동행 의지 재확인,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인니가 인도네시아죠. 인도네시아와 이 KF-21 대한민국이 같이 공동 개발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금액적으로 반반 부담을 하기로 했었는데, 자, 인도네시아에서 뭐 재정난이다 뭐다 하면서 이를 이 핑계 핑계 대면서 이제 <clears throat> 그 개발 비용을 분납을 하기로 한 이 개발 비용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죄송합니다. 인도네시아 쪽에서 이제 KF-21 관련된 이 기술력 관련된 그 내용들을 USB에다가 무단으로 이제 바깥으로 이제 반출을 하려다가 걸려가지고 좀 사이가 좀 틀어졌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이제 인도네시아 측에서 우리도 그냥 참여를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나왔는데, 좀 웃긴 게 이게 그거죠. 자, 금액적으로 확 낮췄습니다. 맨 처음에는 1조 2천억가량 지원을 하기로 했었는데, 자, 여기서 6천억까지 확 줄었죠. 지금 일단 2천억 정도는 분납을 한 걸로 나와 있는데, 지금 나머지 4천억 관련돼 가지고 좀 껄끄러운 관계가 있다. 그리고 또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또 과거 이제 전과가 있죠. 한국항공 이제 KF-21 관련돼 가지고 좀 전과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이번에 인도네시아와 교류로 인해서 이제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KF-21 뿐만 아니라 FA-50까지 수출의 길이 좀 열렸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항공우주 컨센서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면은 2021년부터 해서 꾸준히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2024년에는 소폭 좀 감소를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한번 올해부터 성장을 하고, 그리고 내년 또한 엄청나게 고성장을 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 개선을 한 이후에 오히려 고성장 구간까지 좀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한국항공우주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더보기에 이제 영상 링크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번 더 좀 지켜보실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현재 주가에서는 좀 의미 있는 저항선이라고 보실 수 있는 게 104,200원이다. 52주 신고가죠. 그리고 좀 지지선 라인은 98,200원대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한국항공우주 관련돼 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 끝나고 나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개인 주식정보방에 같이 코멘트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국항공우주 관련돼 가지고 좀 디테일한 대응 전략 그리고 관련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010-2757-9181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이제 수익 실현 이뤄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상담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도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신 시간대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영상 끝나고 나면은 이제 한국항공 우주 관련돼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에 이제 코멘트 남겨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지금 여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식정보방과 코인정보방인데, 자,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따로 이제 코멘트들 다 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종목 상담도 가끔 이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자, 주식 또는 코인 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뭐 주식정보방이든 코인정보방이든 관련된 이제 참여 코드를 100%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참고로 여기에서 드리고 있는 이 모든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는 모든 자료나 뭐 정보 그리고 대응 전략 같은 경우는요, 자, 100% 무료입니다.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100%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막 물어보셔도 상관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좀 이제 도움 받으시고 같이 의논하면서 이제 수익 같이 극대화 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